지난주 후반에 미국 남부 텍사스에서 고등학교에서 또 총격 사건이 났었죠. 당시 총을 쏜 학생이 따돌림을 당해왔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송인호 기자입니다.
미 텍사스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지난 십팔 일 엽총과 권총을 난사해 열 명을 숨지게 한 열일곱 살 학생 파고호찌입니다. 파고호찌는 평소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담당 변호사는 교사가 학생에게 하는 식의 괴롭힘이 있었으며 풋볼 코치한테서도 괴롭힘을 당했다고 말했다고 현지 언론이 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총격범이 교실에 들어가 우후라는 감탄사를 외치며 총을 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총격으로 첫 번째 희생자가 된 여학생을 넉 달 동안 끈질기게 접촉했다는 진술도 나왔습니다.
She finally stood up to him because her younger sister was being bullied in school, and she was showing her, look, this is what you do. You, you gotta stand up to him and tell him, no, it's not right.
파고호찌는 유죄가 인정되더라도 십팔 세 미만 범죄자에게 사형을 내리지 않는 텍사스 주 법에 따라 사형은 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플로리다 고교 총기 난사로 열일곱 명이 숨진 지 석 달 만에 또다시 총기 참사가 일어나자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 말자는 여론까지 일고 있습니다. 전직 교육부 관리가 총기 규제 법률이 가결될 때까지 등교를 거부해야 한다는 트윗을 올리자 동참과 지지를 나타낸 학부모들이 늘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전했습니다. SBS 송윤호입니다.